네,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볼까요? 오늘도 네 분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오전 잠잠했던 정치권이 소용돌이를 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주제 바로 확인합니다. 친박과 비박, 500억 포기 못한다. 서로 네가 나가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탄핵안 가결 이후 친박은 폐족이 될 것이다. 이렇게 예측했던 사람들이 참 많았는데 보기 좋게 일단 지금 상황은 빗나갔습니다. 오늘 오전에 강한 발언들이 마구 쏟아졌는데요. 친박계 이장우 최고위원의 목소리부터 같이 들어보시죠.
배반과 배신의 아이콘인 김무성 전 대표, 유승민 전 대표는 한마디로 적반하장입니다. 후한 무치일 뿐입니다. 대통령 탄핵을 사리사욕을 위해 악용하는 막장 정치의 장본인들입니다. 이 당에서 함께할 수 없습니다. 이제 본인들의 길을 가길 바랍니다.
단호하네요, 민영수 원장님.
예.
그러니까 유승민, 김무성 두 사람이 오히려 더 인적 청산의 대상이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근데 인간적 의리로 보면은 친박이든 비박이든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는 인간적 의리로 보면은 사실 그 매도하고 돌팔매질 해서는 안 되죠. 근데 지금은 냉정하게 정치적 판단을 해야 될 때 아니겠습니까? 그런 정치적 판단의 입장으로 보면은 이장우 최고위원의 저런 말씀은 제가 듣기에는 객관적으로 정치적으로 판단을 해보면은 너무나 무책임하고 정말 황당무계한 궤변으로 친박의 버티기다, 이렇게 저는 말씀드리고 싶네요.
예.
예.
궤변이다.
폐족 얘기까지 나왔던 친박이 이렇게 강공 선회를 펼치는 이유, 그 속내는 뭘까요?
글쎄요, 보통 저 정도 되면은 그 자진해서 자진 사퇴를 하는데 어떤 분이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 비박계에 상당히 그 연륜 있는 정치인이신데 고래 심줄 같아서 못 내보낼 것 같다고. 그런데 아마 이제 벼랑 끝까지 다 왔다라는 생각도 할 것 같고요. 그리고 더 이상 테러가 없고 또 대통령께서도 어찌됐든 굉장히 완곡하게 말씀을 하셨지만 탄핵 과정을 끝까지 지켜보면서 본인이 굉장히 억울하다라는 입장을 이렇게 이제 그 간접적으로 표명하신 상태 아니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버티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것 같고요. 그다음에 또 한 가지는 그 비박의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비박이 뭐 팔적하면서 굉장히 강력한 그 언어로 나가라고 했지만 지금 비박의 중심축이 누구냐 이렇게 봤을 때 굉장히 이렇게 그 느슨한 연결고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거기가 어떤 한 그 정치인을 중심으로 해서 똘똘 뭉쳐 있다면 저런 행태를 보일 수 없을 텐데 그래서 한번 해볼만 하다라는 생각과 함께 이제 한 발자국 뒤로 물러서면 낭떠러지로 떨어진다.
예.
그러니까 폐족이 될 수는 없다라는 그런 어떤 그 과거의 친노들이 당한 수모를 또 한 번 겪지는 않겠다라는 어떤 그런 그 결기까지 보여지는 상황인데 참 보기에도 민망하죠.
근데 이제 그런 결기가 뭐 인간 이하의 처신이다라는 얘기가 아무리 뭐 낭떠러지에 있다고 정 의원님이 말씀하셨지만 그래도 진짜 믿는 구석이 뭔가 있는 거예요, 친박은?
그러니까 이제 원래 정치인들이라는 게요, 말도 안 되는 이 궤변을 처음에는 사실 국민들 듣기에는 굉장히 좀 껄끄럽고 듣기 싫지만은 저게 자꾸 이야기하다 보면 또 저게 또 사실인 것처럼 들려요. 그러니까 우기다 보면 결국 이제 진실이 아닌 것이 진실인 것처럼 들리거든요.
예.
그러니까 지금 사실은 친박 입장에서 본다면 어차피 두드려 맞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두드려 맞, 저렇게 두드려 맞 똑같은 것이거든요. 그렇다면 본인들이 살 길이라는 것은 이제 만약에 그렇게 보는 거죠.
예.
예전에 우리가 노무현 대통령의 탄핵의 사례를 보면 결국 탄핵과 탄핵 이후의 역풍이라는 게 항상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사실 지금도 보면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 여론이 뭐 80% 가까이 되지만 일단 마지막까지 내려 탄핵이 된다고 할 경우에 또 그에 대한 역풍이 없으리란 법은 없거든요. 특히 이제 대구 경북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분명히 역풍이 일어날 것이고 아직 국회의원 선거가 많이 남았습니다.
예.
그러니까 사실 국회의원 선거가 바로 눈앞에 있으면 저는 행동을 못하죠. 그렇지만 많이 남았기 때문에 여론이 그때까지는 뭔가 반전을 할 것이다라고 이제 본인들은 믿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모여만 있으면 지금 이 상황에서 뭐 욕을 먹든 뭘 하든 한 몇 년 지나고 난 다음에는 사람들이 아, 정말 저 사람도 의리가 있구나. 그 끝까지 지켜줬구나. 이런 소리를 듣지 않을까. 또 대구 지역이나 이런 경북 지역에서는 나중에 대통령 탄핵이 왜 됐는지 다 잊어버리고 의리 있는 사람으로만 기억되기를 바라는 이제 그러한 전략의 하나라고 할 수가 있죠.
예.
친박계가 문제 삼고 있는 그러면 김무성 전 대표의 발언들을 한번 같이 들어보실까요?
박근혜 후보는 5년 전부터 유일하고 유력한 여권 대선 후보로서 그동안 혹독한 검증과 시련을 겪은 맹자가 말한 바로 하늘이 준비시킨 유일한 후보입니다. 단 한 번도 거짓말을 하지 않고 국정 전반에 걸쳐서 깊고 넓은 경험을 갖춘 유일한 대선 후보입니다. 제가 당대표가 되면은 박근혜 대통령을 역사에 남는 성공한 대통령이 되도록 당에서 적극 뒷받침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박근혜 대통령 사랑합니까? 존경합니까? 이 김무성이도 대한민국 국민 누구보다도 더 박근혜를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여러분.
비박의 좌장 이래지 보도가 되고 있어요. 근데 지금 저 형님 아시다시피 친박은 제가 만든 사람이에요. 그런데 제가 친박입니까? 비박입니까? 친박이에요. 그럼 그 뒤로 내가 박근혜 대통령을 비판한 적이 있습니까? 욕을 한 적이 있습니까?
네, 김 전 대표의 발언들을 들어보니까 저런 시절이 있었나 싶은데 친박의 공격 대상이 될 만하다라고 평가하시나요?
일단 요즘의 모습과는 좀 대비되는 모습이죠. 그런데 당시에 총괄 선대본부장 했으면 같은 당의 당대표를 당연히 뭐 이렇게 밀어서 당선시켜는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또 당시에 어떻게 보면 김무성 전 대표의 저런 행위가 있었기 때문에 박근혜 대통령이 당선이 됐고
예.
예.
그 박근혜 대통령이 당선이 되면서 친박들이 호가호위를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저걸 또 문제 삼는 것은 좀 약간 논리적으로 맞지 않다고 봐요. 근데 저는 사실 오늘 아침에 이장우 최고위원 뭐 인터뷰하는 것도 보고 그랬는데요. 우리가 4.13 총선의 생각이 나더라고요.
예.
4.13 총선의 패배 원인이 어디 있어요? 친박들이 너무나 활개를 치면서 본인들이 영향력을 행사해서 결과적으로 그런 결과를 얻었다고 보는데, 그리고 이번에 이제 탄핵과 관련해서 마찬가지죠.
예.
물론 어떤 새누리당 내에서 친박 비박을 구태여 나누자고 한다면 친박은 박근혜 대통령과 어떻게 보면 공범이라고 볼 수 있다면 비박은 그래도 원죄가 있다고 봐요. 그렇지만 원죄가 있는 측에서는 탄핵에 동참을 하면서 적극적으로 반성의 기미를 보였지만 친박 자체는 전혀, 전혀 그렇지 않고 호위무사를 했잖아요. 그래서 그것뿐만 아니고 만약 지금 박근혜 대통령이 일단 탄핵이 가결이 됐다고 한다면 주군을 모시던 사람으로서는 당연히 사퇴하는 게 맞죠. 우리가 보통 이전에 정치 역사를 쭉 보면 보궐선거 정도에서만 참패를 해도 지도부는 다 사퇴하는 게 맞았잖아요.
예.
그런데 모시던 대통령이 탄핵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지도부가 그대로 있다는 것은 사실 말이 되지 않는 거죠. 그런데 왜 친박이 이렇게까지 계속 아마 상황인식을 하지 못하고 있는 건가 아니면 자기들 아지에 빠져 있는 걸 보면 사실 총선이 너무 많이 남았어요. 그래서 적어도 이 총선 안에는 어떠한 형식으로든지 재기를 해야겠다는 그런 고집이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상황 인식을 지금 전혀 모르고 있다고 볼 수밖에 없다고 봐요.
예.
그럼에도 오늘 오전 이장우 의원 목소리 하나를 더 냈습니다. 같이 들어보실까요?
먹던 밥상 엎어버리고 쪽박까지 깨는 인간 이하의 처신입니다. 부모 형제 내친 폐륜을 저지른 사람들이 집 대들보까지 뽑아내겠다는 것입니다. 대통령 탄핵을 사리사욕을 위해 맞바꾼 배신과 배반, 역린정치의 상징 사람들입니다.
근데 이제 친박계 주장을 쭉 들어보면 약간 논리적으로 2007년에 유승민, 김무성 두 사람도 최태민 의혹을 적극 방어했기 때문에 당신들도 책임이 있는 거 아니야. 이 얘기 자체는 맞는 거 아닌가요?
그 자체의 논리적으로, 형식 논리적으로 맞지만은 전체적인 맥락에서 보면 그러면 그때 당시에 그러면은 박근혜 대통령을 같이 공격을 해야 됩니까? 정말로 그 유치하고 그때 그랬기 때문에 지금도 이렇게 한 게 폐륜이다 이렇게 얘기한 것은 제가 생각에 유치하고 정말 천박한 논리죠. 그렇지 않습니까? 경강부회식 억지로 끌어당기고 그럼 저런 논리라고 그러면 그때 당시에 그러면 저번 지난 대통령 선거에서 박근혜 대통령을 찍었던 그 박근혜 대통령을 옹호했던 모든 당원들이 다 탄핵돼야 되겠네요?
그렇지 않습니까?
예.
일테면은 저는 그 말, 거기 좀 이치에 맞지 않는 논리인데 인간적으로는 이해가 됩니다. 인간적으로. 그래서 좀 비박들이 좀 조심해야 될 부분이요. 그러니까 나중을 생각해서라도 해질 때 좋게 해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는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 정치적으로 탄핵에 받은 거에 대해서 비판을 하고 하더라도 인간적인 그 어떤 모습을 갖다 보여줘서는 상당히 조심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은 원칙적으로 친박들이 하는 주장은 너무나 억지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런 분위기면은 뭐 이정현 대표도 즉각적으로 사퇴를 안 할 것 같은데 이정현 대표 오늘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오늘 아주 가소로운 짓을 했습니다. 마치 자신들에게 모든 당권이 있는 것처럼 누구누구를 거명을 해서 나가라 이렇게 얘기를 한 것은 정말 가소로운 짓입니다. 그것은 정말 더 이상 말이 필요 없는 가소로운 짓입니다. 참 지도자의 자격 없는 사람들.
점점 이제 그 발언의 강도 수위들이 탄핵 이후에 좀 조용할 줄 알았더니 점점 세져서 가소로운 짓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오늘 아침에 비박계 모임에서 두 사람이 <laughs> 이런 얘기를 했더라고요. 저기 저거 두 사람 다 같이 저 의원님은 의정활동 하셨었으니까.
네.
그러니까 유승민 전 원내대표는 친박이 아니, 저 김무성 대표에게는 그래도 되는데 왜 나한테까지 그러냐니까 내가 아는 정보로는 나보다 너를 더 미워한다. 저게 사실입니까?
<laughs> 둘 다 미워하는데요. 김무성 대표의 경우에는 특히 박근혜 대통령이 미워하셨던 것 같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갖고 그 대표로 있을 때 이제 그 몇몇 사람들하고 얘기를 해보면 예를 든다면 이제 공식 석상 같은 데서 대통령께서 참석하실 때 보통 헤드 테이블에 이제 대통령 앉으시면 당대표도 앉고 그러잖아요.
상석이에요. 예.
네, 그랬는데 좀 그 드라마 대사를 좀 원용하자면 쟤는 좀 치워 이렇게 해가지고 김무성 대표 딸로 앉기도 하고 뭐 그런 적도 있었다고 웃으면서 들은 얘기도 있고요. 유승민 그 원내대표의 경우에는 특히 이제 그 당시에 그 공무원 연금이었습니까? 그 연금 문제로 해가지고선 그 청와대하고 굉장히 갈등이 심했는데 그 전부터 유승민 그 전 대표가 이렇게 이제 소위 입 바른 소리라 그러죠. 그런 얘기를 많이 해가지고 대통령으로부터 미움을 산 거는 맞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지금 친박들의 주장 중에 대선 때 그런 얘기 해놓고 뭐 그러는데 대선 때는 친박 비박이 없었어요.
예.
새누리당 당시 당원들은 전부 박근혜 후보를 위해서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뛰었던 것 아니겠습니까? 단지 이때 이제 친박과 비박을 나눈다면 <laughs> 상대적으로 대선이 끝나고 친박은 이제 수혜자의 입장이고 비박은 그렇게 뛰어도 별로 수혜를 못 받은 그런 사람들이 상대적으로 이제 비박이라고 일컬어지는 건데 저는 저분들의 저런 행태를 보면서 혹시 지금 이미 이제 탄핵 소추안 가결로 지금 관저에 머무르고 있는 박근혜 대통령과 어떤 교감이 있는 건가라는 생각을 좀 하게 돼요.
예.
그렇지 않으면 갑자기 저렇게 또 그 하나의 대오로 저렇게 강력한 언어를 이렇게 이제 구사하면서
잠시만요. 그러니까 대통령이 지금 관저에서 막후 정치를 한다는 주장이십니까?
잘못하면 그런 오해를 불러일으키기 딱 좋지 않습니까? 대통령께서 피눈물이 난다라는 말씀을 하셨다 그래갖고 그게 또 며칠 동안 사람들 입에 회자가 됐었는데
예.
예.
그리고 나서 저분들의 어떤 그러한 그 행동이라든지 또는 그 구사하는 말들을 보면 진짜 사극에나 나오는 배신이라든지 또는 폐륜이라든지 피눈물이라든지 이러면서 뭔가 이렇게 다시 뭉쳐가는, 그런데 이제 여러 가지 복선이 있겠죠. 아까 이 위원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정치는 또 돌고 도는 측면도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아마 저런 행태로 계속 나가지 않을까라는 불길한 예감이 드네요.
예.
대통령이 주는 메시지를 그렇게 생각할 가능성도 저는 크다고 봅니다. 대통령에서 끝까지 저렇게 버티는 게, 그리고 이정현 대표나 친박들이 저렇게 버티는 것이 한번 갈 때까지 가보자.
뭐 일단 4월까지는 가보자.
예, 나가려면 당신들이 나가라. 당신들이 무슨 그 과격주의자고 IS 나가서 만들듯이 만들어라. 이런 <laughs> 그런 메시지로 지금 받아들이고 그렇게 해석이 충분히 가능하죠.
예.
예. 친박계의 역습에 비박계 좀 적잖이 당황한 것 같은데 오늘 오전에 최순실의 남자 8명부터 떠나라고 얘기했습니다. 그 목소리 같이 들어보시죠.
친박 지도부의 이정현, 조원진, 이장우 최고위원, 그리고 친박 주동세력 서청원, 최경환, 홍문종, 윤상현, 국민의 준엄한 촛불 민심을 우롱한 자 김진태, 이상 8명은 즉각 당에서 떠나주길 바랍니다.
네. 정말 싫으면 털고 나가면 될 일이지 왜 이렇게 서로에게 나가라 이런 얘기만 하고 있는 걸까요?
그러니까 그 재산 때문에 그렇잖아요. 지금 이제 사실은 이제 새누리당의 재산이 예전에 이제 당 연수원도 있고 당사도 있을 때는 뭐 이거보다 훨씬 규모가 컸는데 그걸 이제 다 팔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지금 있는 재산은 주로 부산, 대구 이런 데 가면 이제 시도당 건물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한 560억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면 이 재산을 갖고 있으면 결국 이제 나중에 어떤 정치적 행위를 하더라도 굉장히 이제 재산이 필요한 시점이죠.
잠시만요. 한번 같이 보시죠. 당원 수가 302만 명 꽤 많고 중요한 게 이제 당 재산인데 500억을 웃돕니다.
네, 꽤 많죠.
근데 저게 보니까 민주당에 무려 4배나 되네.
네.
돈이 새누리당이 진짜 많긴 많군요.
아, 많죠. 원래 저거보다 몇 배나 더 많았는데 옛날에 이제 그 차떼기 땅 하면서 연수원 팔고 등등 하면서 재산이 많이 줄은 게 저 정도입니다.
그리고 이제 당을 해산할 경우는 저게 다 국고로 들어가 버려요. 그러니까 나중에 당을 해산해 버리면 이제 그렇다 보니까 지금 이제 이 재산을 가지고 과연 누가 차지할 것인가.
아, 예.
또 당원들도 꽤 많지 않습니까? 그냥 당원들 가져가는 경우하고 새롭게 당원을 모집하는 경우가 상당히 큰 차이가 있죠.
그렇죠.
그런 면에서 볼 때는 지금 비박과 친박이 서로 나가라고 떠미는 것인데, 근데 이게 출당을 하려면요, 당에서 3분의 2, 의원들의 3분의 2 이상 찬성이 있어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누구도 출당할 수가 없어요. 지금 어떤 구조로 본다면.
예.
그러니까 서로 그냥 말만 이제 서로 출당하겠다는 싸움이 벌이는 것인데, 결국은 제가 볼 때는 아마 아무도 안 나갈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렇게 싸우다가 저 비박들도 절대 제가 볼 때 나갈 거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렇게 500억이 있고 302만 명의 당원이 있는데 그걸 놔두고 왜 나가겠습니까?
예.
이
나중에 되면 저 사람을 쫓아내면 다 우리 당인데.
엄동설안에 또 가서 당 재건하기도 쉽지 않으니까요.
아, 그리고 춥잖아요 또. 그러니까 제가 볼 때 아마 이 지루한 싸움들을 하고 이 촉발점은 제가 볼 때는 반기문 사무총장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제 보수 정당의 여권에는 그 탈당 분당의 그 DNA가 없다는 거 아니에요.
예.
10년 전에 열린우리당, 친노 열린우리당은 대통령, 그때 노무현 대통령이 수석 당원이었잖아요. 근데 나중에 그 지지율이 아주 폭락하고 문제가 안 되니까 어떻게 했어요?
어우, 저 어떻게 불편해서 같이 살아요?
천정배 의원 탈당하고 김한길 의원이 20명 이끌고 그때 이제 정세균 국회의장이 한 60여 명, 한 70여 명 친노 열린우리당 의원들 있고 끝까지 남아 있었잖아요.
어,
근데 결국에 나중에 대통합 민주신당으로 다 흡수 통합이 됐죠. 그러니까는 이 비박들이 어떤 열혈 에너지가 없는 거예요. DNA 이상. 그런 것 같아요.
아니, 정 의원, 근데 이게 탄핵 우리 전으로 한 지난주 이 시간대 230표 찬성 많으면 뭐 분당 거의 뭐 기정사실화 된다고 다 얘기를 했었는데 서로 불편해서 강제 물갈이도 안 되고 어떻게 삽니까, 이거?
그렇죠. 예.
그러니까 아까 그 DNA 말씀하셨는데 늘 그 춥고 배고픈 적이 없고 늘 따뜻한 그 양지 생활을 많이 했기 때문에 이런 어떤 결단이 참 부족한데 그 요번에 탄핵을 보면은 지금 62표, 56표의 반대가 나왔잖아요. 그리고 7표의 무효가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7표 무효까지 하면 한 63표가 되고 새누리당 내에 62명이 이제 그 탄핵에 찬성을 했다 그러니까 이게 상당히 이렇게 그 지금 이렇게 힘의 균형이 너무나 이렇게 그냥 딱 맞짱을 뜨는 형국인 것이에요. 그러다 보니까는 지금 뭐 비대위원회를 구성하자 여러 가지 안이 있는데 서로 지금 이렇게 딱 그 대척점에서 누구 하나도 물러설 기회를, 물러설 생각을 안 하는 상황인데 이렇게 되면 반기문 총장도 이 당으로 들어오기 쉽지 않아요. 이게 완전히 보수, 부패, 또 그 농단 이런 걸로 지금 점철된 정당에 어떻게 들어갑니까?
음,
그래서 정말 그 숨어있는 박근혜 표는 없지만 숨어있는 보수들을 생각, 샤이 보수들을 생각해서라도 뭔가 이렇게 그 친박이 좀 물러나고 이러면 좋은데, 근데 아까 그 팔적을 얘기하지 않습니까? 비박이. 저는 이것도 좀 잘못된 방법이라고 생각해. 자기네들이 잘못했다라고 생각하다가도 너 팔적이니까 나가 그러면 <laughs> 나갈 수가 있겠습니까?
예.
원래 고양이가 쥐를 코너로 물면 쥐가 고양이를 물게 돼 있거든요.
이런 면에서 참 그 암울한데 지금 또 바깥에 늘 푸른 소나무당인가 늘 푸른 한국당이라고 있죠. 그리고 또 지금 나간 김용태 의원하고 남경필 지사가 또 다른 당을 창당한다 그러는데 이렇게 되다 보면은 보수가 이제 완전히 그냥 그 산산조각이 나는 거 아닌가라는 그런 불안한 생각도 좀 듭니다.
예.
예.
글쎄, 친박들은 이분들의 목소리를 귀 기울이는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지난주 토요일에 박사모 회원들이 거리로 나왔습니다. 그 목소리 한번 들어보실까요?
애국 시민들이여 일어나라! 진보 세력들을 박살낼 사람들은 바로 그대들이다.
촛불 든 시민들이여, 이제 제자리로 돌아가십시오. 촛불 시위를 통해 박 대통령을 끌어내리겠다는 본성을 드러낸 문재인 등 야권의 실체가 보이지 않습니까?
네, 꽤 많은 인원이 모였는데 친박계는 지지층 내에 역풍이 불 것이다, 뭐 이런 점을 기대하고 있다고 볼 수 있을까요?
탄핵 이후에 어떻게 보면 보수층이 좀 결집을 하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번에 광화문 촛불 시위에서도 보수단체들이 전부 다 좀 많이 모였잖아요. 그런데 사실 친박 자체는 특히 자기들이 듣고 싶은 그런 소리만 듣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전체적인 국민의 민심을 들어야 하는데 그중에서 특히 어떤 새누리당의 적극 지지층 또 아니면 보수단체의 어떤 그런 얘기만 듣고 싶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사실 지금 비박 친박 엄청 싸우고 있지만 결과적으로 전당대회를 통해서만이 어떻게든 당을 장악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면 그 전당대회 절차를 거쳐야 하는데 그전에 같으면 사실 비박계가 전당대회에서 주도권을 잡는 게 어려웠지만 이번 탄핵의 어떤 가결로 보면 비박계도 주도권을 잡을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예.
그런데 만약 설사 전당대회를 통해서 주도권을 잡는다고 그래서 과연 친박, 특히 최순실의 남자라고 하는 8명을 과연 출당시킬 수 있느냐? 그건 또 그게 가능하지 않다고 보거든요.
예.
그런데 그렇죠.
강제로 방 빼게 할 수가 없잖아요, 지금 보니까.
그런 방법이 없어요. 그렇다면 왜 이렇게 비주류, 비상시국회의에서 그냥 나가면 될 건데 왜 안 나오고 있냐는 거죠. 그런데 사실 정치는 명분이잖아요. 근데 물론 당연히 새누리당의 어떤 300만 명 넘는 당원 제일 중요하죠. 그리고 500억 이상의 재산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그게 만약에 새누리당 간판을 달고 또 새누리당이 이렇게 갔을 때는 몰락할 것이 뻔한데 과연 그게 얼마나 중요하겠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새로운 정치 명분을 찾아서 새로운 혁신적인 어떤 보수를 연합을 하든지 어떤 방향을 설정해서 나가야 하는데 새누리당에서 저런 식으로 계속 하게 되면 결국 나중에 제3지대랄지 자기들이 추구하고자 하는 그런 방향 설정에서 굉장히 장애가 된다고 봐요.
알겠습니다.
예.
대통령도 근데 아직도 아까 뭐 정임 전 의원님 막후 정치 얘기 잠깐 의혹도 제기했지만 대통령도 아직은 뭔가 많이 미련이 남는 것 같아서 이현정 의원님.
네.
어제 하루 종일 그리고 오늘 오전까지 키워드가 피눈물이었어요. 대통령의 피눈물.
그러니까 예전에 대전은요라고 했듯이 또 피눈물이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저는 피눈물 속에 이제 그 두 가지 어떤 의미가 있다 봅니다. 하나는 정말 억울해서 어떤 피눈물이 나는 경우가 있고 하나는 정말 참회와 통한의 어떤 피눈물 나는 경우가 있는데 제가 볼 때 아마 박근혜 대통령의 눈물은 아마 이 정말 내가 억울하다, 원통하다, 내가 이렇게까지 탄핵될 게 아닌데 이런 것들에 좀 무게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예.
나름대로 아마 앞으로 이제 그 헌재와 소송 관련한 것들과 그다음에 특검 수사 거기 아마 철저히 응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박근혜 대통령 마지막으로 어떤 반전을 또 꾀할 것 같은데 뭐 결국에 이제 본인이 탄핵되고 난 다음에 바로 민정수석을 바꿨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죠.
이제 그런 인사라든지 지금 어떤 여러 가지 이제 법률적 조언을 받는 거라든지 이런 걸 보면 제가 볼 때 저 피눈물은 정말 억울하다. 이걸 뭔가 한번 뒤집어 놓겠다 하는 그런 대한 결기 이런 것들을 좀 보여주는 것이 아닌가 저는 해석을 하고 싶습니다.
결기. 혹시 이런 점 때문에 대통령이 더더욱 그냥 내려오긴 싫은 걸까요? 과거 대통령이 유세를 도왔던 현장 영상 같이 보실까요?
아니, 저도 빨리 나와야 이제 잡아드리는데 제가 더 안타까워요, 사실.
뭐 잘은 몰라도 대통령이 지금은 당을 떠난 뭐 진영 의원이라든지 아니면 저격수로 바뀌었던 정두언 의원 다 저렇게 선거 유세 가서 손이 이렇게 아플 정도로 다 악수해줬는데 지금 와서 다 부메랑 오니까 뭐 저런 생각도 들지 모르겠어요. 근데 민영사 이제 보니까 오늘 한 일간지에서 여론조사를 했던데 보니까 여론조사 결과가 어느 정도 가닥이 잡히네요. 그러니까 대통령이 헌법재판소 결정 이전에 사퇴해야 된다는 게 거의 70%에 육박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7차 촛불 집회가 전국적으로 또 100만 명이 넘었지 않습니까? 이미 탄핵 그 소추 아니 의결돼서 헌법재판소로 갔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또 그 기온이 뚝 떨어진 그 엄동설한 추위에도 7차에서 한 전국적으로 100만 명이 넘는 촛불이 모였다는 건요. 어찌됐건 간에 대통령이 하루라도 빨리 내려오시라 이겁니다. 그게 바로 반영되는 그런 여론조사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헌재에 간 건 가지만은 대통령의 어떤 정치적인 결단을 갖다가 촉구하고 원하는 그런 민심의 반영의 이제 결과라고 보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께서 더더구나 또 대통령께서 계속 민정수석을 갖다가 2분 전에 마지막 직무정지 2분 전에 그냥 인사를 하면서까지 계속 법리적으로 이렇게 계속 방어하고 방어하기 위해서 민정수석까지 이렇게 교체하지 않았냐라는 그런 민심이 더 악화돼가지고 대통령의 결단을 하루빨리 좀 이렇게 바라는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런데 친박도 호락호락하게 물러나지 않을 것 같은 게 한 보도에 따르면 황교안 권한대행 카드를 만지작거리고 있다 이런 보도가 있더라고요.
아니 뭐 만지작거리는 거야 자유니까 뭐 할 수도 있고 또 뉴욕타임즈에 보니까 또 황교안 지금 권한대행도 대한민국 대선의 후보 잠재적 후보군의 한 분이다.
외신에서 먼저 얘기를 했어요.
뭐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데요. 저는 이제 이 부분은 좀 관전 포인트일 것 같아요. 이제 권한대행을 하면서 여야정 협의를 한다 그러는데 정말 이제 그 문제의 어떤 그 균열이 보일 지점이 이제 사드와 같은 안보 이슈거든요. 근데 이 안보 이슈에 대해서 만약에 야당이 기존의 그 입장을 이제 고수할 경우에 소위 샤이 박근혜는 아니지만 샤이 보수층들 있지 않습니까?
예.
이 사람들이 이제 그때부터는 좀 움직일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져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친박에서 또 뭐 손학규 전 대표 얘기도 나오고 그러는데 그거는 그분들의 희망사항이고 만약에 손학규 전 대표 입장에서 친박이 모신다 그래서 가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거는 굉장히 자의적인 생각들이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 정말 보수에 대한 그런 어떤 그 예의가 있다면 지금 일단 물러나시는 게 맞아요.
진짜 새누리당이 500억 때문에 싸우는지는 모르겠는데 온갖 막말 설전은 오늘까지만 글쎄 내일도 더 이어질 거라는 생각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